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도신경 고백함으로써 예배 시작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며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마스크를 벗고 교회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우리 다 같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명인데요. 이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하는지 잠깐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3장 1절 말씀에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기도하려고 성전에 올라갈 바로 그때입니다. 이 베드로가 누굴 발견하는데 이 사람은요, 구걸하는 사람이에요. 이 구걸하는 사람이 사람들에게 돈을 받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구걸하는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을까요? 근데 그 이유는 바로 그 예배 시간에, 그 기도하는 그 시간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드나드는 곳, 미문 앞에서 그 사람이 구걸을 해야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구걸하는 사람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 구걸하는 사람을 봤을 때 너무 불쌍해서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한테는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 같이 말씀 읽을게요. 자, 3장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지금 베드로가요, 은과 금은 자신한테 없지만 자기에게 있는 확실한 것을 이 구걸하는 사람한테 주려고 합니다. 바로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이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복음을 전달하려고 해요. 그랬더니요, 이 사람 어떻게 되는지 7절 말씀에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아멘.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가요, 그 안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이 구걸하는 사람이요, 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는 그 믿음으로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놀랬어요. 다 놀래기 시작했고 저 사람들이 누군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어요. 베드로, 요한이 누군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행각에 다 모여가지고 도대체 저 사람들이 누구지? 누군데 저렇게 기적을 행하는지 정말 궁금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 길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설교를 하기 시작해요. 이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해요. 여기서 또 깨달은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설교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베드로가. 근데요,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로 예수님 부활하신 사건이에요. 예수님이요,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요. 사람들이 그걸 알지 못해서 재판을 옮겼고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이 베드로가 설교하기 시작했어요.
사실은요, 이 베드로는요, 이렇게 설교를 잘할 만큼, 이렇게 말씀을 멋있게 전할 만큼 자기가 그렇게 뚜렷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자기 자신이 그렇게 깨끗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물 위를 걸었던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이지만 물 밑에 빠질 정도로 의심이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이 베드로는요, 갈릴리 바다로 돌아갈 만큼, 예수님을 저버리고 다시 어부로 돌아갈 만큼 그런 시험도 많이 겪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찾아주시고 다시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이 항상 베드로 곁에 있었어요. 복음을 전하는 삶에 있어서 베드로는요, 강력하게 우리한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제자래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바로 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말로만 전하면 안 됩니다. 말로 전하는 사람들이 지금껏 다 말로만 전했지만 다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행동으로 전하는 그 복음의 전달자, 진짜 참 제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저희가 베드로를 통해 우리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했던 사람을 아버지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그렇게 기적을 체험했던 그 성전 미문에 구걸했던 사람처럼 또 베드로처럼 이 시간 저희가 체험할 수 있는 체험신앙 허락하여 주시옵시옵고, 그 안에서 주님, 저희가 주님을 체험하고 강하게 믿게 저희 믿음이 두터워지게 인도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가 주님께 또 고백할 것은 저의 가정을 책임져 주시고 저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코로나 아버지 저희 몸에 틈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미션 퀴즈는 꼭 그 담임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셔야 출석으로 인정이 되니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미션 퀴즈 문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등장하는 인물이고요. 세 글자입니다. 그리고 배자로 시작하고 로자로 끝나는 세 글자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것이 오늘의 미션 퀴즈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 담임 선생님한테 보내셔서 출석 인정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안으시고 하시네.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 드립니다. 나의 맘과 생각을 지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앞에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 날마다 우리 앞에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